이십일 년 사월 십구일 월요일부터 이십오일 일요일까지 우리 공화당 서명대 주간 운영 결과입니다. 서울입니다. 양천구팀이 신정네거리역 삼 번 출구에서, 강북구 갑팀이 수유역 팔 번 출구, 강동구 갑팀이 이틀 동안 명일역 사 번 출구 앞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강북구 갑팀이 수유역 팔 번 출구에서, 강서을팀이 청량리역 사 번 출구에서, 광진구 을팀이 건대역, 건대 입구역 이 번 출구에서 미니 서명대를 여셨습니다. 구로구팀이 봉천역 이 호선 봉천역에서, 나라봉팀과 영등포구 갑팀 연합이 합정역 팔 번 출구, 사랑방 두리네 팀이 우이역 이 번 출구 우이동 도선사 입구에서, 서대문구팀이 이틀 동안 을지로 오가 게릴라 서명대 불광역 칠 번 출구에서 서명대, 서명을 받았습니다. 서초갑 옥면팀이 내방역 오 번 육 번 출구에서, 성동구팀 풍물탄팀 연합이 왕십리역 오 번 출구, 송파구 병팀이 가락시장역 삼 번 출구 앞, 송파을팀이 이틀 동안 가든파이브 사거리 장지역 삼 번 출구, 잠실역 팔 번 출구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양천구팀이 신정네거리역 삼 번 출구, 진추모팀이 영등포역 광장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부산입니다. 기장군팀이 기장 일광역 앞에서, 부산시당연합팀이 나흘 동안 해운대 엔씨백화점 장산역 사 번 출구, 하태경 사무실 장산역 칠 번 출구, 부산 서명 영광도서, 부산역 앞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북구 사상구 강서구팀이 사상구 개법동 이마트 앞, 북구 덕천 백양대로 천이백 다이소 앞, 부산 명지시장 우체국 앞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사하구팀이 부산 자유시장 금사랑 앞에서, 진구 동래구팀이 부산 부전시장 농협 앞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대구입니다. 달서구 갑팀이 서구정류장에서, 북구 갑, 북구 을팀 연합이 이틀 동안 칠성시장 칠성마당공원, 칠곡 동명 송림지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달성군팀이 달성군 화원읍 화원농협본점 앞에서, 수성구 갑팀이 황금역 광장, 중구 남구팀이 앞산공원 안지랑골 대덕식당 앞산 입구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울산입니다. 울산시당팀이 태화시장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경기입니다. 부천시팀이 부천 남부역 광장에서, 김포시 갑팀이 김포시장, 경기 북부팀이 이틀 동안 양주 고읍동 의정부역 앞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광명시팀이 철산역 이 번 출구 이천일 아울렛 앞에서, 부천시팀이 부천 남부역 광장, 서안양 일 팀이 이틀 동안 안양 유원지 폭포수 앞, 예술공원 유원지 폭포수 앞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성남시팀이 성남 모란시장에서, 수원시팀이 수원 지동시장, 수원 김영철팀이 만석공원 미니서명대, 양평팀이 용문역, 용인시 갑팀이 이틀 동안 김양장역, 용인중앙시장 장날입구, 용인장날 김장 양장역 입구에서 이틀 동안 서명을 받았습니다. 의왕시 과천시팀이 과천대곤역역 이 번 출구에서, 평택시 을팀이 평택 통복시장, 포천시 가평군 남양주시팀 연합이 포천시장 정문, 포천경찰서 앞, 공설운동장, 공중화장실 앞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충남입니다. 충남도당팀이 온양온천역 앞에서, 서안시 태안군팀이 온양터미널 롯데마트 앞, 서산시 태안군, 서청대 기도회팀 연합이 안명도 승원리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경북입니다. 경산시팀이 경산시장 일원에서, 김천시팀과 달성군팀 연합이 김천 황금시장, 경주시팀이 경주 황리단길, 달성군팀이 경북 성주 전통시장 입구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경남입니다. 산청군, 함양군, 거창군, 합천군팀이 창녕 석빙고 근처 시장 입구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종시에서 이틀 동안 중앙당 봉사단이 활동을 했습니다. 세종시 조치원 전통시장 장날, 세종시 전의 전통시장 장날 조치원 시장에서 각각 서명을 받았습니다. 여투위가 케이비에스 수신료 인상 반대 피켓 시위를 하셨습니다. 총 서명일수 구천사백칠십칠 명, 일반 당원 이천사백삼십일 명, 책임당원 사백십 명, 총 서명일수 구천사백칠십칠, 당원 이천팔백사십일 분이 우리의 새 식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이번 집회가 있어서 그런지 서명대회를 하지 않은 지역들이 좀 많이 눈에 보입니다. 서명대를 우리가 집회가 있을 때는 평일이나 일요일 날로 돌려서 서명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우리 공화당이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주최 서명대를 일월부터 사월까지 운영을 한 결과입니다. 매달 오만 명에 가까운 분들이 서명을 해주셨습니다. 사, 사 개월 동안 이십만 명에 육박하는 많은 국민분들께서 박근혜 대통령님의 탄핵 무효와 문재인 정권 퇴진을 기꺼이 동참해 주셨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들, 그리고 서명대가 우리 공화당의 희망입니다. 많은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